할렐루야, 한나무 아침 묵상 시작합니다. 오늘은 신약성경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제목은 복 있는 교회 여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자기 두루마기를 씻는 자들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 읽겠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 즉 씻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는 다 성 밖에 있으리라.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희에게 증언하게 하였노라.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하시더라. 아멘, 아멘. 본문 보면서 함께 묵상 나누겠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예수님께서 사도 요한에게, 제자 요한에게, 밧모섬에 있는 요한에게 요한계시록을 천사를 통해서 말씀을 알려주셨어요. 그리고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오늘 본문은 요한계시록의 마지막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세요. I am, 나는 알파와 오메가다. 알파와 오메가라는 거는 영어로 보면은 A와 Z, 바로 Z, 그것과 같아요. 알파 오메가는 그리스의, 그리스어로서 처음 글자와 마지막 글자예요. 한마디로 예수께서 처음이시고 예수께서 마지막이시라는 것이에요. 세상의 시작과 세상의 끝은 그 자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만 있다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분 안에만 처음과 마지막이 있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나의 인생의 처음은 내가 태어날 때, 나의 인생의 마지막은 내가 죽을 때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를 믿고 나서는 이제 처음과 마지막은 예수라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분이 시작이고 그분이 마침이에요. 내 인생이 지금 때로는 시작인 것처럼 보여도, 내 인생이 지금 끝처럼 보여도 시작과 끝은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 바로 십자가 예수 안에 있다만, 안에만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십사 절입니다. 오늘 본문의 포인트예요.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바로 씻는 자들, 영어로 wash예요, wash. 깨끗이 닦는 자들, 씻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자기 두루마기라는 것은 their robes, 옷이에요. 자기의 옷.
이것은 앞에 부분에 요한계시록 앞에 구절에 나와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칠 장 십사 절입니다. 내가 말하기를 내 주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하니 그가 나에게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영어로 The Great Tribulation, 큰 환난, 마지막 때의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이에요. 거기에서 뛰쳐나오는 자들, 빠져나오는 자들, 벗어나는 자들인데 이들이 누구냐면 그들의 특징을 말해줍니다. 요한 어린 양의 피에, 예수 그리스도 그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여기서 옷은 인간의 행위로 보시면 돼요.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마지막 환난과 고난에서 버티고 나오는 자들이 누굽니까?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한 자들만 나올 수 있어요. 자기의 행위가 아닙니다. 자기의 의지가 아니에요. 우리 요즘에 십이드림 기도회 가운데 계속해서 룻기 말씀 나누고 있습니다. 룻은 모압 여자였어요. 모압 여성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들어오려고 하면은 자기의 것을 다 버려야 돼요. 자신의 지식과 감정과 세상의 것과 모압 족속의 영적 습관 모든 것을 갖다 버려야 됩니다. 예수의 피로 씻어야 되는 거예요. 오늘날의 관점으로 하면 십자가 이후로 생각하는 거예요. 예수의 피로 씻어서 나와서 주께 갈 수 있어요. 그런 자만이 큰 환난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 요한계시록 칠 장 십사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두루마기를 씻는 자들의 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두 번째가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간다는 말씀이 나와요. 이 원어적으로 보시면 영어가 좀 더 잘 나타나 있습니다. They may have the right. 권세를 갖고 있단 말이에요. 권리를 가지고 있단 말씀입니다. To the tree of life. 생명의 나무에 대한 권리를 갖고 있다는 거예요. 먹을 권리죠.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을 권리를 갖고 있다는 거예요. 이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 장 칠 절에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성령께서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쉐마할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잘 싸워서 이기는 게 아닙니다. 예수 안에 거하는 게 이기는 겁니다. 예수 피만 의지하는 게 이기는 겁니다. 다박하는 것, 달라붙는 것, 그만 의지하는 게 바로 이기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바로 영어로 파라다이스, 강도, 십자가에 못 박히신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 옆에 두 강도가 있었는데 한 강도가 예수께 주여 나를 기억하옵소서, 당신의 나라에 들어갈 때 나를 기억하옵소서 말씀하니까 예수께서 말씀하시죠. 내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그 파라다이스예요.
이기는 그에게는 예수께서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아멘. 근데 영어에서는 생명나무로부터 열매라는 의미는 의역이 들어간 거예요. 그냥 생명나무로부터 먹게 한다는 거예요. 이제는 선악과의 열매를 먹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제는 생명나무를 먹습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생명나무는 예수 그리스도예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분을 먹고 우리는 사는 거예요. 그분과 함께 영성하는 거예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바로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도 받는다고 합니다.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이들은 생명나무에 나아가요. 그리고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습니다. 그리고 문들을 통하여, 문들을 통한다는 말은 이 문이 열려 있다는 것이죠. 빌라델비아, 우리가 나중에 나누겠지만 빌라델비아 교회는 열린 문이었어요. 예수께서 열린 문을 앞에 놓으셨어요. 예수께 충성한 자, 주님을 붙잡은 자들 앞에는 주님이 문을 열어놓으세요. 열린 문을 앞에 갖다 놓으세요. 여러분, 닫힌 문으로 들어가려고 자꾸 노력하지 마세요. 시간 낭비입니다. 주님이 앞에 놓으신 열린 문을 통해서 나가시기 바랍니다. 열린 문을 통하여 갔다는 말은 이 문이 열렸다는 거예요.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여러분, 우리는 성에 들어갈 권세를 가졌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가졌습니다. 그분만 의지해서 우리의 두루마기, 우리의 옷들을 빨기 때문에, 우리의 옷들을 씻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행위들을 씻기 때문에, 모압 족속의 습관과 모든 행동과 언어와 환경을 변화시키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새 예루살렘 성, <clears throat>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은 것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십이 절과 이십칠 절에 이 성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크고 높은 성곽이 있고 열두 문이 있는데 문에 열두 천사가 있고 그 문들 위에 이름이 썼으니, 이름을 썼으니 이스라엘 자손 열두 지파의 이름들이라. 이십칠 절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거짓말하는 자들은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이것이 아이고 속된 것, 바로 부끄러운 것, 가증한 것, 속이는 것, 거짓말하는 것, 오르벗 오니 그 모든 불결한 것들은, impure한 것들, 정결하지 못한 것들, 바로 이게 다 뭡니까? 인간 자신을 의지하는 거예요. 자신의 행위를 의지하는 거예요. 이것을 의지하는 자들은 바로 자기의 두루마기 모든 행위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씻지 못하고 모압 족속의 환경과 그것을 계속 매어 있는 자들은 그 성으로 들어가지 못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이 누굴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 믿는 자들, 예수의 피로 기록된 자들이에요. 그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주 예수만 의지하는 자들만 들어간다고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 십오 절과 십육 절 있습니다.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는 다 성 밖에 있으리라. 개들은 외식하는 자들이라 그랬습니다. 바리새인들, 겉과 속이 다른 자들, 점술가들, 마술을 행하는 자들, 겉으로 눈으로 보이는 것으로 사람들 속이는 자들, 악한 것을 행하는 자들이죠. 음행하는 자들, 살인자들, 우상숭배자들, 거짓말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 분열 일으키는 자, 이기심, 시기, 질투 일으키는 자, 이게 다 뭡니까? 다 인간의 욕심을 의지하는 자예요. 이것을 요약하면은 우상숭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모든 자들은 성 밖에 있습니다. 당연하죠. 이들은 성 예수님을 의지하지 않기 때문에 욕심의 열매들이 이렇게 개들로서, 외식으로서, 점술가들로서, 음행으로서, 살인으로서, 우상숭배로서, 거짓말로서 나타난 거예요. 이 뿌리는 욕심이에요. 욕심은 자기를 섬기는 거예요. 자기 욕심이에요. 자기의 죄에 묶여있는 자들, 어둠 안에 있는 자들이에요. 그들은 당연히 성 밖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그럼 이것은 완전 다 버리셔야 돼요. 예수만 붙드시길 바랍니다. 예수가 빛입니다. 그 빛 안으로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빛을 좇으시길 바랍니다. 빛에 달라붙어 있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빛이 되는 거예요. 그럼 이런 행위들이 점점점 사라져요. 주의 빛으로. 주의 빛으로 말미암아 이것은 점점 드러내지고 점점점 주의 빛이 이것을 없애버리고 예수의 피가 이것을 덮는다는 걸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십육 절입니다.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나의 천사를 보내어. 천사는 예수의 말씀에 따르는 이들입니다. 예수의 일을 행하는 자들입니다. 시편 백삼 편에 정확하게 나와 있고요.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희에게 증언하게 하였노라. 바로 간증이에요. 예수께서 하시는 일들을 말씀으로 선포하게 하셨느니라. 나는 다윗의 뿌리요, 다윗의 자손이니. 다윗은 어떻게 낳습니까? 다윗의 아버지가 이새예요. 이새의 아버지가 오베, 오, 이새의 아버지가 오벳이에요. 오벳의 아버지가 누굽니까? 보아스예요. 보아스의 부인이 누굽니까? 룻이에요. 하나님의 은혜의 아버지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예수님은 은혜로 말미암아 계속해서 우리에게 오신다는 말씀입니다. 다윗의 뿌리요 다윗의 자손이니 곧 광명한, 어두운 분이 아닙니다. 광명한 새벽별이더라. 어둠을 깨시는 분입니다. The bright morning star. 빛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의 어둠을 깨시는 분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죠. 빛이 있으라 하이야 오르 말씀하시고 어둠을 빛으로 깨셨어요. 창조하셨어요. 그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며 오늘 제목 기억하세요. 자기 두루마기를 씻는 자들. 오늘 우리 한나무교회 모두가 우리의 행위를 의지하지 않습니다. 주님, 우리 두루마기를 씻습니다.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런 고백이 우리 모두에게 오늘 하루 넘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복 있는 교회 여섯 번째 이야기, 자기 두루마기를 씻는 자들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함께 나누고 묵상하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삶과 우리의 지식과 경험과 우리의 모압 족속으로서의 세상 안에서의 경험과 모든 습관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씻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완전히 덮이기를 원합니다. 구석구석 덮이고 예수의 빛으로 비춰지기를 원하오니 주님 빛을 비춰주시옵고 예수의 피로 씻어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한 하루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독감 가운데 치료의 광선을 비춰주시사 야훼 라파 하나님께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병약한 자 강건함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함께 기도합니다. 아멘.